네, 그러면 집단상담 5주차 집단기술 세 번째 강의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과정 기술에서 앞에 우리가 피드백까지 기술들을 쭉 배웠고 이제 기술이 몇 개 더 남았어요. 몇 개 남았죠? 하나, 둘, 셋, 네 개 남았나? 네. 이제 보편화라는 기술이 나오는데요. 보편화라는 것은 집단 상담에서 치료적인 요인에서도 언급이 됐던 그런 내용입니다. 집단 상담이든 개인 상담이든 심리적으로 많이 고통스러운 분들이 오시게 되는데, 심리적으로 내가 고통스러울 때는 나만 이런 고통을 느끼는 것 같은 그런 마음이 들고 외롭고 고립감을 느끼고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집단에 오시게 되면 다른 사람들이 자신의 힘든 이야기, 뭐 고통스러운 이야기, 뭐 내가 겪었던 힘들었던 과거의 기억들, 이런 얘기들을 하고 그걸 다루고 이런 과정을 통해서 집단원들, 다른 사람들이 아, 나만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건 아니구나, 나만 이렇게 고통스러운 건 아니구나, 이런 것들을 느끼게 되는데 이게 상당히 치유적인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나만 이렇게 힘들어 라고 생각하는 것과 나만 그런 건 아니네 라고 생각하는 거가 내가 느끼는 그 고통의 무게를 훨씬 가볍게 만들어줄 수가 있습니다. 보편화라는 기술은 집단원이 다른 집단원들과 상호작용을 하게 되면서 아, 그들도 나와 유사한 감정과 관심이 있구나라는 것을 깨닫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촉진시키는 것이 보편화 기술입니다. 보편화에 관련한 대화를 보시면 306쪽에 6-18 보셔도 되고, 리더가 어떻게 이 보편화를 촉진을 시키느냐, 그거는 그 밑에 대화상자 6-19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더는 자, 이러한 경험을 해본 사람이 또 있나요? 이렇게 물어봄으로써 은지하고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이야기를 꺼내게끔 함으로써 은지가 보편화를 할 수 있도록, 물론 이제 은지만 보편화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런 걸 이제 그런 상호작용을 하면서 집단원들이 보편화를 같이 느낄 수 있게 되는 거죠. 그 다음 기술로 넘어가도록 하면, 그 다음 기술은 지금 여기 상호작용 촉진입니다. 사실 이거는 조금 이해하기가 쉽지 않으실 수는 있어요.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이 이미 집단상담 실습에 참여를 하셨거나 아니면 코리 동영상을 이미 보셨다. 그러면 조금은 이해가 잘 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내가 진짜 집단에 직접 참여해서 리더의 어떤 개입을 통해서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 상호작용을 경험을 해보시면 금방 이해가 되실 수 있어요. 그래서 집단을 할 때 이것도 이제 집단을 여러 번 경험해 보셔야 좀 와닿으실 텐데 집단에 와서 계속 바깥의 이야기, 과거의 이야기 이런 것들만 늘어놓으면 그냥 약간 하소연하고 공감받고 끝나고 이렇게 이제 흘러가게 되는데, 그러면 생각보다 집단이 좀 지루하고 좀 재미없고 몰입이 안 되고 이렇게 좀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치료적인 효과나 뭐 집단의 응집력이나 생산성 이런 것들이 잘 좀 올라가기가 힘들어지는 거죠. 집단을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집단을 여기 지금의 경험에 초점을 맞추게 이끌어야 되고 집단 내용의 흐름을 정지시키는 일을 담당해야 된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 내용의 흐름이 뭔가 지금 여기가 아닐 때는 그걸 차단하고 지금 여기에 다시 초점에 맞춰지게끔 그렇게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면 뭐 지금 뭐 갑자기 예시를 떠올리려니까 딱 떠오르지 않기는 하는데, 어떤 집단원이 바깥에서의 인간관계에 대해서 계속 이야기를 하면서 나는 그 사람의 눈치가 보여서 뭔가 내가 하고 싶은 말도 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 사람이 자꾸 불편해져서 좀 말을 아끼게 된다. 이런 얘기를 집단원이 하고 있었어요. 근데 그거는 여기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지금의 이야기도 아니에요. 그거는 그때 거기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리더가 그 얘기를 쭉 듣다가 그러면은 좀 공감이나 어떤 이해가 좀 떨어질 수 있고 몰입도 안 될 수 있어서 리더가 집단원에게 질문을 합니다. 그러면 바다님, 우리 여기 집단에서는 지금 누가 좀 눈치가 보이시나요? 누가 좀 신경 쓰이고 눈치 보여서 이야기를 좀 조심스럽게 하게 되나요? 이렇게 질문을 할 수 있어요. 그러면 바깥의 사람에 대해서 이야기를 쭉 할 때는 듣기는 듣지만 그렇게 막 생생하진 않거든요. 근데 집단원이 그 리더의 그 질문을 받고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저는 나무님이 좀 신경 쓰여요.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 갑자기 집단에 확 몰입이 되면서 더 생생하게 잘 다뤄질 수가 있게 되는 거예요. 지금 여기의 상호작용이 무시되면 집단은 숨겨진 주제에 의해서 방해를 받게 될 수 있다.
이 얘기는 뭐냐면 here and now, 그러니까 이 집단 안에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계속해서 바깥의 이야기를 할 수 있지만 그 이면에는 이 집단 안에서 뭐 언급하고 싶지만 금기시되는 게 있을 수도 있고 좀 전처럼 누군가한테 불편한 게 있는데 전혀 표현을 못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here and now를 자꾸 다뤄야지만 이런 것들이 무시되거나 묻혀지지 않고 잘 다뤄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집단의 힘과 효과가 증대될 수가 있어요. 그러면 here and now, 지금 여기에서의 이 촉진을 위한 진술, 대화상자 6-20을 보시면 됩니다. 여기 네 가지 예시가 나와 있어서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다음 장에 글상자 6-11은 이 here and now 작업을 하는 것의 이점이 뭐냐? 상호작용의 정서감도가 높일 수 있고, 개개인의 주제에 관한 작업을 촉진할 수 있고, 그리고 일상생활에서 행동 패턴을 관찰한다는 건 집단원이 바깥에서의 이야기를 그냥 와서 쭉 늘어놓으면 우리가 눈으로 직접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충분히 제대로 이해하거나 관찰하기는 어렵습니다. 근데 집단원이 here and now에서 보여지는 모습을 갖고 작업을 하면 우리가 바로바로 관찰한 생생한 것을 가지고 활용을 하실 수가 있는 거예요. 309쪽 보시면 글상자 6-12 상호작용 촉진을 위한 지침이 있는데 이걸 통해서 here and now에서 느껴지는 것들을 삼키지 않고 표현하게끔 이렇게 도와줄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clears throat> 그리고 here and now 상호작용 촉진의 예시가 6-21번에 보시면 조금 자세히 나와 있죠. 그래서 리더가 상현이가 수학에 대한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을 쭉 들어도 치료적인 작업으로 끌고 가기가 어렵기 때문에 여기서 그 얘기를 하면서 지금 어떤 느낌이 드는지, 그러니까 here and now로 가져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다른 기술들도 중요하지만 집단에 좀 특화된 중요한 기술로는 앞에 나왔던 연결, 차단, 피드백, 그리고 보편화, 지금 여기 상호작용 촉진, 이런 것들이 좀 집단에 특화된 중요한 기술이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외에 이제 기술들 간단히 보면 지지 격려. 뒤에 이제 내용 기술도 해야 돼서 빨리 해야 되는데, 지지 격려. 이거는 집단원들이 용기를 내거나 의욕이 생기도록 북돋아 주는 거예요. 그리고 집단에 적응하면서 생기는 불안이나 두려움에 대처하고 집단원의 생각과 감정을 나누도록 지지와 격려를 통해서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도 뭐 글상자나 대화상자 예시를 좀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비언어적인 것으로도 지지 격려를 할 수 있다. 맨 밑에 보시면 요건 좀 중요하겠네요. 비생산적인 지지 격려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집단원이 갈등이나 고통을 충분히 경험을 하고 나서 뭔가 작업을 더 해야 되는데 섣불리 상처 싸매기처럼 하는 거 좋지 않고요. 문제행동 할 때 지지격려하는 거 좋지 않고요. 그 다음에 어떤 게임 행동, 게임 행동이 실제 게임은 아니라고 설명드렸어요. 그런 거 지지격려 하시면 안 됩니다. 그다음에 종결이랑 평가인데요. 이거는 뒤에 집단 종결이라는 그 챕터가 따로 있어서 그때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은 아닌데 어쨌든 이제 내용 기술로 넘어갈게요. 내용 기술. 과정 기술이 좀 더 집단 상담에 특화된 기술이었다면 이 내용 기술은 개인 상담 기술하고 거의 똑같습니다. 네, 똑같은 기술을 설명하는 거라서 제가 조금 빠르게 설명을 할게요. 그래서 개인 상담 수업 들으신 분들은 이미 다 수업 시간에 배운 그런 기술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첫 번째 기술은 명료화인데요. 이게 명료화가 뭐지 궁금하시면 일단 대화상자 6-23에 보시면 예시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예시를 읽어보시면 아, 이게 명료화구나 이렇게 알 수 있는데, 사람들이 집단이든 개인 상담이든 자신의 이야기를 할 때 최대한 열심히 표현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무의식적으로 나를 방어하고 싶은 힘이 상당히 강하게 작용을 하기 때문에 내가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닌데도 내 표현이 모호하게 나갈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집단원이 모호함, 약간 명확하게 이해가 되지 않는 그런 표현을 했을 때 집단 상담자가 질문을 함으로써 그 집단원이 이야기한 내용을 명료하게 바꿔주시는 거예요. 진술 내용의 일부를 누락, 왜곡 또는 일반화해서 진술의 핵심이 모호하거나 분명하지 않은 경우에 사용할 수 있다.
그래서 집단원이 말한 진술의 내용의 핵심 부분을 반복하면서 이 부분은 이런 뜻인가요? 이 부분은 이런 말인가요? 이렇게 하면은 집단원이 그걸 듣고 다시 설명을 하면서 명료화가 되는 거예요. 명료화의 사용 목적, 더 구체적으로 말하게 하고 잘 들은 건지 확인하고 내용을 명확하게 만들고 그리고 집단 상담자가 잘못 이해하고 집단원에게 투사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걸 방지하기 위한 목적도 있습니다. 어렵지 않으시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재진술입니다. 재진술은 집단원이 어떤 얘기를 쭉 했을 때 내용의 부분을 상담자가 비슷하지만 다른 말로 바꾸어서 다시 한번 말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는 거라서 재진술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럼 재진술을 뭐하러 하느냐? 재진술을 하게 되면 제가 요새 뭐 이런 이런 일로 힘들었거든요. 이러면 리더가 아, 요새 이런 그런 일로 마음이 많이 힘드셨네요. 이렇게 한번 재진술을 해주면 이제 그 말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아, 내 얘기를 잘 귀 기울여서 듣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좀 느낄 수 있고, 그럼 좀 더 내 얘기를 더 깊이 막 꺼내서 얘기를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리더가 나에게 공감해주고 있고 이해해주고 있구나, 이런 것들도 느낄 수가 있기 때문에 재진술이 도움이 될 수 있고요. 또는 재진술을 통해서 뭔가 좀 현재 이렇게 좀 생산적이지 않은 반응들이나 이런 것들을 교정해주는 역할을 할 수도 있습니다. 집단원의 느낌에 대한 반응이 다소 이르다 라고 판단되거나 집단원이 지나치게 자기 파괴적인 말을 하거나 그럴 때 그거를 다시 한번 말해줌으로써 집단원이 아, 이거 내가 좀 심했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끔 통찰에 도움을 주기 위해서 재진술을 활용을 하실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재진술하는 방법은 리더가 집단원이 말한 어떤 내용 중에 좀 재진술해야겠다 싶은 내용에 초점을 맞춘 다음에 집단 상담자의 말로 약간 바꿔서 뭐뭐한 상황이군요. 뭐뭐한 사건이 있었군요. 그 사람을 뭐뭐하게 여기는군요. 이런 생각을 하고 있군요. 이런 식으로 해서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해주는 겁니다. 교재 317쪽에 보시면 재진술의 예시가 두 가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세 번째 반영입니다. 반영. 반영은 이제 개인 상담 때 감정 반영이라고 배우셨을 텐데 감정을 반영할 수도 있지만 생각을 반영할 수도 있어요.
반영은 집단원의 감정 또는 진술의 정서적 부분에 대해서 그 감정의 원인이 되는 것들을 앞에 말한 다음에, 그러니까 뭐뭐뭐뭐 때문에 뭐뭐뭐뭐한 감정을 느끼셨군요. 이렇게 그 사람의 감정을 반영해 주는 걸 이야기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영을 통해서 우리는 내가 당신에게 공감하고 있다는 것을 전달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감정, 특히, 아니, 반영, 특히 감정 반영은 공감을 표현하는 기술이에요. 이거 반영을 해야 공감한다는 걸 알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반영을 통해서 집단원이 자신의 내면에 좀 더 관심을 기울일 수 있고 더 적극적으로 자신의 감정을 표현할 수 있는 거고요. 방식은 뭐뭐뭐뭐 때문에 뭐뭐한 느낌이 드는군요. 뭐뭐 하기를 원하는군요. 이렇게 할 수 있고, 여기는 주로 감정 반영에 대한 게 나왔는데 말씀드린 것처럼 생각도 반영을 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반영을 적용한 예시도 318쪽에 보시면 대화상자 6-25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내용 읽어보시면 아, 어떻게 반영을 하는 거구나 이거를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기술로 넘어가면 요약입니다. 요약. 요약은 개인 상담 배우실 때는 재진술 안에 포함시켜서 요약을 배우셨을 건데 여기서는 좀 나눠서 제시가 되어 있네요. 이거는 집단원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을 때 그것을 서로 묶어서 좀 하나로 통합해서 요약해서 전달하는 기술이고, 그렇게 함으로써 막 장황한 이야기를 좀 초점을 맞춰준다거나 이렇게 할 수 있고, 또 상담의 진척 정도를 검토할 수 있는데, 이거는 지금까지 우리의 집단 상담 내용을 좀 요약해 볼까요? 이러면서 상담이 잘 흘러오고 있는지를 검토할 때도 요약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319쪽에 보시면 요약의 예시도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대화상자 6-27에도 리더가 이 요약을 집단원들이 하게끔 할 때 어떻게 얘기할 수 있는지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질문 기술인데요. 질문은 개인 상담이든 집단 상담이든 우리가 계속해서 쓰게 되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그래서 집단원에 관한 정보와 자료를 수집하고 그들의 생각, 감정을 탐색하기 위한 기술인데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물론 리더가 꼭 필요한 것들은 당연히 질문을 해야 되는데 집단원들끼리 계속 질문을 주고받으면 별로 생산적인 결과를 가져오기가 어려워요. 그리고 개인의 작업을 오히려 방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집단 리더가 적절한 질문을 하는 건 필요한데, 그리고 집단원들도 당연히 질문을 할 수는 있는데 질문이 계속 오가는 거는 리더가 좀 경계를 하시고 차단을 해야 되는 필요도 있습니다. 질문에 여러 가지 유형이 있는데요. 일단 개방 질문과 폐쇄 질문 두 가지로 이제 나눠질 수 있는데, 개방 질문은 이렇게 설명이 이렇게 돼 있는데 요거대로 보면 좀 더 어렵고요. 개방 질문은 답을 하는 사람이 단답식이 아니라 자신의 생각을 쭉 얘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열린 질문이라고 하거든요. 단답식이 아닌, 단답으로 하지 않는. 그럼 폐쇄 질문은 뭐냐? 반대로 예, 아니요 이렇게 대답하게끔 하는 그런 질문을 폐쇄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321쪽 보시면 개방 질문의 예시, 지금 기분이 어떠세요? 문제 해결을 위해 어떤 노력을 해보았습니까? 이런 걸 할 수 있고, 폐쇄 질문의 예시는 다 뒷장에 나와 있어요. 뭐 요즘 열공하고 있니? 오늘 아침 식사를 하셨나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질문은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는데, 상담을 할 때는 개방 질문이 더 좋습니다. 물론 폐쇄 질문도 필요에 따라 쓸 수 있지만 폐쇄 질문을 하면 뭔가 취조하는 듯한 느낌이 들어서 개방 질문을 더 많이 쓰셔라. 간접 질문과 직접 질문의 차이는, 간접 질문은 내용은 질문인데 말끝이 평서문이에요. 뭐뭐뭐뭐 하신지 궁금합니다. 이렇게 점이 찍히는 거고, 직접 질문은 말 그대로 물음표로 끝나는 건데, 상담에서 뭐가 더 좋을까요? 상담에서는 간접 질문이 더 분위기를 좋게 만들기 때문에 더 좋다. 뭐 이렇게 물론 직접 질문도 필요에 따라 쓰지만 둘 중에는 간접 질문이 상담에 더 적합하다라고 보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우리가 좀 안 하는 게 좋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그런 질문 유형들도 나와 있어요. 양자택일형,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거. 그리고 왜 질문은 왜 그런 마음이 들었어요? 이게 진짜 궁금해서일 수 있는데 질문을 듣는 사람 입장에서는 뭔가 내가 잘못했나? 약간 추궁당하는 느낌이 들 수 있어서 되도록 왜 질문은 쓰지 마시고 질문 공세도 좋지 않습니다.
좋은 질문은 어떤 게 있냐? 개방 질문. 한 번에 하나씩. 간결하고 명확하게 간접 질문 주로 하고, 왜를 그럼 어떻게 바꾸냐? 무엇을 어떻게로 시작하는 질문으로 왜 질문을 바꿉니다. 정말 화가 났어요. 왜 화가 나셨어요가 아니라 어떤 것 때문에 화가 나셨을까요? 이렇게 질문을 한 다음에는 잠깐 시간을 주고 기다리면서 경청을 하면, 이렇게 하면 효과적인 질문을 하실 수 있습니다. 그다음에 직면인데요. 직면도 이미 여러분 배우신 내용일 수 있는데, 집단원이 뭔가 모순된 부분, 일치하지 않는, 불일치하거나 모순된 모습을 봤을 때, 뭐 예를 들면 되게 슬픈 얘기를 하는데 웃으면서 얘기한다거나 이런 게 나타났을 때 그거를 잘 피드백을 주면서 내담자에게 직면을 시킬 수가 있는 건데요. 직면은 듣는 사람 입장에서 좀 뜨끔할 수 있거든요. 좀 수치감이나 부끄러움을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매우 신중하고 조심스럽게 해야 됩니다. 저기 보시면 요런 여기 나와 있는 것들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 네, 그래서 직면은 되게 신중하게 하셔라. 그 다음에 해석도 집단원의 어떤 행동 원인에 대해서 설명, 연관성 여부를 잠정적인 가설의 형태로 말해주는 거예요. 이거는 집단원끼리 하는 건 바람직하지 않고 리더가 하는 게 좋지, 집단원끼리 해석을 서로 주고받는 거는 약간 서로 분석하고 평가하게 되기 때문에 생산적인 상호작용으로 이어지기는 좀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집단원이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 때 신중하게 가설적인 형태로 제시를 해야 한다. 그리고 정보 제공은 말 그대로 필요로 하는 자료나 사실적 정보를 전달해 주는 겁니다. 자, 이제 마지막 비언어 기술이 남았는데요. 비언어 기술은 앞에 나온 것들이 언어적 기술이라면 이 비언어 기술은 비언어적인 메시지를 통해서 집단 상담자가 내가 당신을 돕고 싶고 이해하고 싶습니다 라는 말을 전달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집단 상담자는 자신의 것을 비언어적인 메시지로 전달하기도 하지만 집단원의 비언어적인 메시지도 계속해서 살펴보시고 활용을 하셔야 됩니다. 교재 333쪽, 334쪽 보시면 글상자 6-19에 비언어 행동에 의미하는 사고와 감정 상태가 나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좀 알고 계시면 집단원이 이런 행동이나 모습을 보였을 때 아, 지금 이런 마음인가? 라고 유추를 해볼 수가 있죠.
또 이게 재밌는데 이 비언어적인 행동은 자발적이고 무의식적으로 표출되기 때문에 우리가 말로 하는 것보다 사실은 그 나의 속마음을 더 잘 정확히 나타낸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것들 몇 가지가 나와 있는데 시선, 그 사람의 시선이 어디를 향하는지, 고개 끄덕임 이렇게 하는 게 되게 동의를 표현하는 거고요. 표정도 중요하죠. 그리고 눈물이 상담에서 표출되는 순간은 중요한 순간입니다. 이런 것들, 정보를 잘 활용하는 기술이 비언어 기술이고요. 337쪽 보시면 표정에 대한 반응의 예시가 나와 있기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문제 상황의 개입 방법인데요. 이제 집단원들이 이런 것들을 표현할 때 리더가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기술이 간단하게 설명이 되어 있어요. 집단원들이 좌절감을 느낄 때, 저는 이 집단에 제가 뭐하러 왔는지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표현을 했을 때, 그러니까 집단원들이 좀 불평을 했을 때 리더가 되게 당황할 수 있는데, 그때 어떻게 리더가 개입할 수 있는지 기술 얘기가 339쪽에 예시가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대화상자 6-40 보시면 아시겠죠? 네, 보시면 되고, 집단원이 좌절감을 표현하고 불평을 얘기할 때 리더는 상당히 당황스럽고 약간 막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고 그렇거든요. 그때 방어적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반응을 해주시면 되고, 그다음에 두려움을 집단원이 표현했을 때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지 두렵습니다. 이런 얘기를 했을 때 집단 리더는 집단원이 자신의 두려움을 잘 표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되고요. 세 번째, 불공정성. 이거는 뭐냐? 여러 사람의 집단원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들은 리더가 나한테는 되게 소홀하다, 다른 사람들한테는 잘해주면서 나한테는 관심이 없다, 이런 불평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랬을 때 340쪽에 보시면 그럴 때 리더가 할 수 있는 개입들이 예시가 나와 있어요. 이렇게 해볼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집단 기술 사실 상당히 중요한 파트고, 여러분이 예시들을 충분히 보시면서 잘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그러면 5주차 집단 기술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6주차 강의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